연습한 것 좀 보여줄게요. 뭘까요?
따,
뭐죠?
파, 카,
얘는 다시 한번 얘는
카,
얘는 오 얘는 퍼펙트.
파, 마,
너무 잘했어요. 자, 바다의 바를 찾아볼게요. 바. 오, 라면의 라. 그 무슨 자일까요?
마.
오, 이럴 수가. 좋아.
선물 없을까?
글쎄요. 이건 뭐예요?
타,
얘는?
야,
오, 얘는?
마,
한 번만 더. 얘는?
마, 뭐야, 야, 라, 나, 마, 마, 나, 라라라라, 나,
얘는? 보라? 라. 정확하게 해야 돼요. 선생님 보고. 라. 이거, 이거. 랄랄랄라. 라. 나 아니고 라.
라,
선생님 보고 라.
나, 나,
음, 라. 또 얘는 뭐예요?
파.
그렇지.